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파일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해요. 이거를 숨기기, 숨기려고 합니다. 캐드 파일을 처음 열었을 때 어, 최근 파일이 이렇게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렇게 불편할 수가 있어요. 불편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네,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숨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스타트 드로잉, 음, 여기서 오티만 눌러도 옵션이 뜹니다. 여기에 Open and Save 들어가면 어플리케이션 메뉴가 어, 숫자 구라고 적혀 있어요. 이게 아홉 개 보인다는 거거든요. 이거 영으로 딱 누르면 Apply, 오케이. 그리고 얘는 그냥 닫고 들어가도 보입니다. 껐다 켜야 되거든요. 네, 이제 안 보이죠? 이렇게 쉽게 안 볼 수 있습니다. 어, 불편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숨겨야 됩니다. 꼭꼭 숨겨두세요. 어, 그리고 추가적으로 오티 눌렀을 때 있으면 요새는 이렇게 어떤 명령어를 직접 선택할 수도 있잖아요. 여기 파일 오픈이 있는데 이, 이게 구라는 게 최근에 그 아홉 개까지는 계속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숨기기를 한 거지 삭제를 한 게 아닙니다. 음, 어디로 갈까요? 얘를 세 개로 이렇게 다시 만들면 또 아무 일 없죠. 이렇게도 아무 일 없다면 어, 오픈 파일로 하나 열어볼게요. 껐다 키기 귀찮아요. 음, 짠! 생겼죠? 네, 이렇게 세 개가 생깁니다. 음, 그래서 진짜로 다 없애려면 옵션에서 아예 삭제해버리려면 이것도 영으로 만들고 얘도 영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뭐라고 뜹니다. 어, 전 영어를 잘 모르겠지만 어, 어쨌든 사라진다는 <laughs> 뜻이에요. 영어 잘하시는 분은 알려주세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뭐 restart, 아, 어떻게 돼? 음, 재실행하라는 뜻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네, 재실행하라는 것 같습니다. 재실행해 볼게요. 이거 왜 여기 남는 거? 네, 완전히 사라졌는데요.
그것을 진짜 확인하려면 얘를 아홉 개로, 뭐 아니 아홉 개가 아니어도 돼요. 열두 개여도 될걸요? 안 되네. 아, 이건 저도 지금 알았네요. 숫자가 계속 입력되길래 되는 줄 알았는데 아홉 개가 최고네요. 그리고 아홉 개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어, 얘는 열 개는 되는데 보여지는 거는 왜 되지? <laughs> 어쨌든 네, 여기 밑에는 입력이 됐던 기억이 나서 어, 위에도 당연히 되는 줄 알았어요. 자, 이 상태에서 파일을 보자고. 네, 안 보이죠? 이제 한 개만 뜨죠? 그 이전 건 사라진 것입니다. 네, 이거 삭제 잘 해주시고요. 네, 개인 파일 소중히 잘 숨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